안녕하세요. 홀릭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홀릭의 정산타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정산타임은 무엇이냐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 유월 말이 되었죠. 지난 상반기 동안 저도 주식 테마를 여러 개 소개해드린 바 있고, 그리고 멤버십을 통해서도 관심 종목을 매주 보내드렸었습니다. 다양한 종목들을 보면서 좋은 수익이 난 종목들도 있었고 아쉽게 놓쳤는데 또 잘 상승한 그런 종목들도 있었는데, 그동안 제가 관심 가져온 종목들이 어떤 게 있는지 상반기를 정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차트 공부를 통해서 주식을 찾아보는 것만으로도 이제 상승하는 것들을 찾아낼 수 있어요. 저는 주식 가격이 상승하는 데에는 삼박자가 맞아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차트, 두 번째는 재무, 세 번째는 뉴스. 기술적인 분석, 그리고 기업의 내재 가치 함께 보고 거기서 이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뉴스까지 붙으면 좋은 상승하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 저는 매주 전 종목 차트를 둘러보고 앞으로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차트를 골라내고 거기서 재무 상황 고려해서 성장성 있고 적자가 아닌 기업들을 골라내고 있어요. 이런 대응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은 멤버십에서 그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고 제가 직접 매주 예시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상반기 동안 어떤 좋은 종목들을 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반도체 부품 테마는 올해 초 공개했었던 두 번째 주식 테마였고요. 일월 이십칠일에 공개를 했었습니다. 반도체 테마는 이천이십이 년 연말부터 올해 상반기가 지나갈 때 좋은 상승세를 보일 수 있다는 보고서가 많이 있었는데 작년부터 미리 빌드업을 쌓아왔다는 거죠. 지금은 우리가 알죠. 많은 사람들이 봤다시피 하이닉스, 삼성전자 모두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요. 다른 중소형 반도체 종목들은 작년 연말부터 올해 일 분기까지 매수 기회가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반도체 부품에서는 저는 두 종목을 골라봤고요. 그 첫 번째가 티씨케이였습니다. 어, 티씨케이는 반도체, 어, 전공정 챔버 부품을 만드는 회사고요. 어, 반도체, 태양전지, 그리고 엘이디용 부품 전문 업체입니다. 고순도 흑연 제품이라고 하는 것을 국내 최초로 국산화한 기업이고요. 이 티씨케이라고 하는 종목은 이 공매도 비중이 좀 많은 종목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차트를 보면 최근 반등이 나쁘지 않았어요. 그리고 현재 보시면 박스권 흐름을 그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 티씨케이라는 종목을 일월 이십칠일에 공개를 해드렸죠. 그런데 제가 설정한 그 지지자리라고 하는 구만 삼천구백 원이 지난 삼월 십육일 그리고 사월 이십오일 이렇게 바로 옆에 있죠. 이때에 이제 지지자리에 도달을 했고, 그리고 아직 목표 자리까지는 저항자리 십이만 칠천오백 원으로 제가 설정을 했으니까 거기까지는 조금 남아 있습니다. 자, 지자, 지난 한 달 동안 상승세가 되게 좋았죠. 그래서 이제 박스 하단을 지켜주는 모습이라고 보면 되고, 아무래도 시장이 상승하는 폭보다는 좀 적은 상승이었지만은 지금 흐름이 좋아서 긍정적으로 기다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러면 반도체 부품에서 두 번째 종목은 바로 리노공업이었습니다. 리노공업은 반도체 테스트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고요. 어, 이 회사의 특징은 품, 품목의 종류는 많은데 소량 생산으로 해내고 있어요. 그래서 재고 조정이 크지 않다는 게 특징이었고, 이제 반도체 종목들이 많이 빠질 때 작년에는 잘 지켰어요. 앞으로 그 웨어러블, 뭐 이렇게 헤드셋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워치라든지 이런 제품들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또 같이 부품으로 많이 쓰일 수 있고, 그리고 통신 장비 수요가 증가하는 것도 이제 앞으로 리노공업한테는 좋은 환경이 될 거다 하는 게 이제 리노공업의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이게 반도체도 소재, 부품, 장비 이렇게 나누어 놨잖아요. 소재 쪽의 회사들은 사실 상반기에 큰 눌림이 없었는데 부품 종목들은 사실 상반기가 좀 약했어요. 올해 이 차트를 보면 삼월부터 해서 리노공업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하락이 좀 많이 나온 종목 중에 하나였고, 어, 리노공업은 사실 코스닥 시총 상위 기업인데다가 탄탄하고 좋은 회사라서 이렇게 하락할 때 좀 안타까워하는 시청자님들도 계셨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 반도체 업황이 불황이라고 여겨질 때 이제 그때도 사실 리노공업은 자기 자리를 어느 정도는 지키고 있었어요. 작년 차트는 이렇게까지 무너지진 않았었거든요. 작년 하반기는 나름대로 잘 지키는 모습이었는데, 어, 불황 속에서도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중반의 영업이익률을 기록하고 있었던 기업이에요. 그래서 좀 잘하는데 너무 많이 빠졌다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해주셨고, 현재는 또 회복을 해뒀죠. V자 반등을 잘 해냈고 지난 한 달 동안 상승세가 좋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지켜준다면 앞으로도 좋은 상승세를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당연히 저의 그 제가 제시한 저항자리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진행 중이고, 백이십일 선을 돌파한 것이 이제 아주 다행이다 <laughs> 라고 생각하는 종목입니다. 이게 반도체 테마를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렸을 때 사실 싫어요를 많이 받았어요. 그동안 오랜 기간 동안 반도체 종목들에서 고생을 많이 하신 거죠. 올해 들어와서 반도체 붐이 다시 돌아온다 라는 얘기도 나오고 반도체 종목들이 상승세를 많이 보였는데, 이 테마를 설정하고 그 작년에 빌드업을 세워온 것이 그래도 아예 틀리진 않았구나 <laughs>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제 제가 소재, 부품, 장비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누어서 반도체 테마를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제 하나 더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멤버십 관심 종목입니다. 멀티캠퍼스라고 하는 종목을 제가 관심 종목으로 보내드렸었는데요. 이월 일 주차 일월 삼십일에 제가 보내드린 종목입니다. 멀티캠퍼스는 삼성그룹 계열사고요. 기업 이러닝 전문 업체입니다. 이제 기업이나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해서 뭐 컨설팅, 콘텐츠 개발, 교육 운영, 뭐 플랫폼 구축 이런 것들을 해주는 기업이고요. 이 멀티캠퍼스도 인공지능 관련 교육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어서 어, 당시에 우리 올해 상반기에 또 이슈가 됐었던 챗지피티 있죠. 챗지피티로 시장이 딱 들썩거리던 그 시점에 멀티캠퍼스도 같이 슈팅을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일월 삼십일 공개했을 때에 어, 지지자리 삼만 칠천오백 원에서 받을 기회는 이월 초 그리고 삼월 중순에 이제 한 번씩 있었고요. 이렇게 이제 삼월 이십구일 갭상승과 함께 큰 상승을 보이면서 목표 자리까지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딱 이슈로 올라간 거기 때문에 어, 그동안 멀티캠퍼스의 빌드업은 이제 지난해 영업이익이 좋았던 거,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던 거. 그래서 이미 연초에 준비는 하고 있었어요. 주가가 오를 수 있는 준비는 하고 있었는데 뉴스가 좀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인공지능 뉴스에 힘입어서 슈팅 나와줬어요. 그런데 지금은 사실 인공지능과 관련해서는 좀 거품이 가라앉았죠, 다시. 그래서 소프트웨어 관련 그 이슈가 다시 나오거나 혹은 환경이 좋아질 때, 그때 되어서 뭐 다른 종목을 봐도 되고 꼭 이걸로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필수는 아닙니다. 그래서 멀티캠퍼스에서는 십오 퍼센트의 어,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음, 파마리서치는 일월 사 주차 일월 이십사일에 공개한 종목입니다. 파마리서치는 재생바이오 전문업체라고 여기 적혀 있는데 가장 중요한 제품 이름 리쥬란, 리쥬란이라고 하는 미용 의료기기 그리고 이제 코스메틱 제품들 생산하는 회사고요. 이게 미용 의료기기가 상반기에 되게 다 좋았어요. 그죠? 코로나 완전히 마무리되고, 물론 아직도 있긴 하지만 <laughs> 이제 마무리되고 여기서 마스크 완전히 해제하고 이렇게 되면서 미용 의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이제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 뭐 필러 보톡스가 있고 화장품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의료기기가 있는 거예요. 그 의료기기를 만드는 업체라고 보시면 되고 또 파마리서치 바이오를 종속회사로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공개 직후에는 파마리서치가 그 제가 원하는 지지자리까지 바로 내려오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이평선을 지키는 모습이었는데요. 삼월 중순경에 제가 원하던 지지자리 육만 팔천 원까지 받을 기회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사월 초부터 좀 가파른 상승세가 시작됐어요. 파마리서치는 그 해외 사업이 확대된다는 기대감이 되게 컸는데 뭐 중국 그리고 동남아 쪽 그리고 태국까지도 해서 아시아권의 매출이 점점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 분기 실적은 오월에 발표됐기 때문에 그 전부터 이미 주가에서는 반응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조용할 때 진입해서 그죠? 급등 나올 때 파는 이 좋은 포인트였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설정한 목표 자리 구만 구천 원만 해도 사십오 퍼센트 수익이었는데 사실은 지금까지도 상반기가 끝나는 지금까지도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미용 의료기기 관련주들은 올해 들어와서 파마리서치뿐만 아니라 좀 섹터 자체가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요. 이제 이 종목 말고도 클래시스나 루트로닉 같은 종목도 함께 봤었습니다. 이미 정리를 완료를 했고 저는 지금은 차익 실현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 삼월 일 주차 이월 이십칠일에 공개한 티앤엘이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티앤엘은 이제 고기능성 소재 전문 기업이라고 써놨는데 어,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microneedle, microneedle. 이제 아주 작은 바늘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약을 패치 같은 거예요. 이걸 붙여가지고 약이 쉽게 흡수되도록 하는 거고요.
이 마이크로니들이라고 하는 게 그 작년부터 해외 유통망이 확대된다 하는 뉴스가 있어서 실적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이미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봤을 때에는 삼월 일 주차라고 했잖아요. 이미 연초부터 회복세가 지속 그 만들어져 있었고 어느 정도 유지까지 하고 있었던 차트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일찍 들어간 건 아닌 거죠. 일찍 본 건 아닌 거죠. 그래서 제가 본 삼월 달에 그때 이제 지지자리 어, 사만 이천오백 원 여기서 이제 받을 기회는 한 이틀 정도 딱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최근 오월 달까지도 계속 상승세를 보여서 목표 자리, 저항 자리까지 도달을 할 수 있었고요. 어, 이십구 점 사 퍼센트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수익이 발생한 종목들도 있는데 <laughs> 아쉽게 놓친 종목도 분명히 있었어요. 그중 하나 대표적인 게 바로 레이크 머티리얼즈예요. 이건 되게 아쉬워요. 이제 차트가 좋아서 이걸 보고 싶어가지고 딱 제시를 해드렸는데 이제 찾아봤더니 일단 뭐 하는 회사냐면 유기금속 화학물 설계 그리고 티엠에이 제조기술이라고 되어 있는데 소재예요. 디스플레이 그리고 태양광 반도체 소재, 이 고순도 유기금속 화합물을 이제 개발 공급하고 있는 회사고요. 여기도 이제 자체 기술로 국산화를 좀 소재 국산화를 주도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제가 삼월 십삼일에 공개를 해드렸어요. 그런데 제가 원하는 지지 자리는 오천육백오십 원이었고 이 친구가 오천구백육십 원까지밖에 못 내려갔어요. 그래서 이제 받을 수 없었던 종목인 거죠. 이렇게 꼭 체결 안 된 종목들이 제일 잘 가더라. <laughs> 그만큼 강하다는 반증인 거죠. 정말 좋은 상승이 나왔고 이제 레이크 머티리얼즈에서 수익 났다는 투자자님들도 막 계시고 해서 약간 아쉬웠는데 그래서 이제 지지자리를 제가 보수적으로 잡은 거죠. 그래서 이제 진입이 안 됐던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 저희 방은 뭐 타이틀은 파생인데요. 그래도 주식을 같이 보고 있고요. 네, 저도 한동안은 파생만을 대응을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돈을 벌기 위해서는 주식도 같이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계속해서 주식도 공부하고, 어, 종목도 찾아보고 이렇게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차트나 주식 그리고 뭐 선물 옵션, 실적 대응까지도 공부하실 수 있는 멤버십이 진행되고 있고요. 집중교육 영상이라는 것을 제가 만들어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분야만, 원하는 만큼만 공부하고 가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차트 방송이나 멤버십 전용 우리 톡방에서 볼 수 있는 이제 관심 종목 이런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나 내가 공부를 하고 싶은데 음, 무엇부터 공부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은 저희 방에서 또 그 답을 좀 찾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공개 방송을 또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으니까 거기서도 주식 관련 얘기 같이 할 수 있습니다. 뭐 차트도 같이 보고 뭐 이런 게 좋고 또 공모도 보고 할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들러주시고요. 오늘도 정산타임 두 번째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